안녕하세요. 셀퍼럴 전문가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십만 육천 달러를 찍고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이월 산타랠리라는 말을 적극 반영하듯이 미 대선 이후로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물거래나 선물거래 전체적으로 상승장을 잘 이용하신 분들은 꽤 많은 수익을 봤을 건데요. 문제는 지금 이렇게 조정 없는 상승을 보여준 비트코인이 언제 또 하락할지 아니면 어떤 그림의 조정을 보여줄지는 예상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전문가 커뮤니티에 따르면 일 차 구만 팔천 달러 도달 시 이 차 팔만 사천 달러까지도 보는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조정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현물거래에서는 조정이 오기 전에 포지션을 정리하거나 조정에서 추매를 하는 방법을 선택하겠지만 선물거래라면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는 방법도 선택할 수 있겠죠. 하지만 선물거래는 역시 레버리지 때문에 수수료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들 거래 수수료를 다 환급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런 내용을 모르고 거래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은 혜택을 챙기면서 다 환급받고 증정금 삼십 테더를 추가로 받으면서 거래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거래소 계정이 존재하시는 분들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저번 달까지 무려 구천팔백 달러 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용하지 못하고 계셨을 텐데요. 테더원을 알고 계셨다면 벌써 수수료 절약을 시작하셨겠죠. 테더원은 내가 거래하는 코인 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공식 payback 앱입니다. 바이비트는 payback 사십 퍼센트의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 비트겟은 payback 육십 퍼센트의 추가 할인 오십 퍼센트를 제공해주는데요. 테더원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한 달 수수료를 사진으로 비교해볼게요. 이렇게 수수료는 당연히 거래소에 지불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달로 계산해보면 지불하는 수수료가 상당합니다. 우리가 거래소를 이용하면서 수수료를 지불하더라도 그중 일부를 캐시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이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 분 안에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더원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내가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합니다. 상세 페이지에 있는 링크 클릭을 눌러서 거래소 가입을 새로 진행해주세요. 나는 이미 사용하는 거래소 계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거래소는 세 가지 신분증으로 계정을 세 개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 계정으로는 payback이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신규 가입을 해줘야 하고요. 그런 다음 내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해주면 혜택 적용이 완료됩니다. 평소처럼 거래하면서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혜택을 매일매일 적립받는 겁니다. 출금도 간단합니다. 출금이 필요할 때 테더원에서 출금 신청을 누르면 지정한 지갑으로 출금이 됩니다. 테더원 가입만 해도 최대 삼십 테더를 증정받는데요. 여기에 추천코드 티오피를 입력하시면 추가로 십 테더를 더 받으실 수 있으니 가입하실 때 꼭 입력하셔서 추가 혜택 받으세요. 테더원은 바이비트, 비트겟, okx 외에 주요 여덟 개 거래소와 공식 제휴를 통해서 인증받은 공식 payback 앱이니 계정정지나 수수료 혜택을 받다가 못 받는 것 아닌가 하는 불안 요소는 완전히 배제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오랫동안 고객에게 신뢰받은 글로벌 앱으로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테더원을 이용하시면 트레이딩뷰에서 월구독료 이천 달러 상당의 보조지표도 무료로 받아서 이용해볼 수 있으니 빠르게 가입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셀퍼럴 전문가였습니다.